안녕하세요. 이종호 법무사입니다. 저번에 천조 일 항에 대해서 케이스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이 항, 삼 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케이스 잠깐만 복습하고 한번 가볼까요? 예. A와 B가 부부인데 자식이 있었죠. 그리고 여기 부모가 있었습니다. A가 사망했을 때 만약에 재산이 음, 이십오억이다. 예. 만약에 이십오억이라면 여기가 십억을 받고 여기가 십오억을 받겠죠. 배우자는 오십 퍼센트를 가산하니까요. 예. 왜냐면 이 자식은 어, 저번에 봤던 직계 비속 일 순위고요. 만약에 자식이 없다면요. 그러면 이 십억이 부모 쪽으로 가겠죠. 예. 그러면 자식이 있느냐 없느냐는 예, 부모님이 재산을 십억을 받게 될지 못 받게 될지를 결정하는 어, 중요한 사안입니다. 저번에 봤던 케이스가요. 이렇게 동시에 사망했던 경우죠. 이렇게 동시에 사망하게 되면 이들 사이에는 상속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없어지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나머지 십억을 부모가 받게 되는 걸로 어, 민법에 규정이 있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이런 규정을 뒀을까요? 어, 왜 이런 규정을 뒀냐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A와 C가 있는데요. 캠핑을 가다가 뭐 교통사고라든가 뭐 이렇게 같이 동시에 사망했을 때 이걸 입증한다는 건 사실 되게 어려우세요. 현대는 과학이 발달해서요. 뭐 블랙박스 같은 게 있어서 만약에 블랙박스에 뭐 그런 게 녹화가 된다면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런 과학기술이 없던 예전에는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느 한 사람이 먼저 독차지하면 상대방은 다른 사실을 입증해서 반환 청구를 해야 되는데, 글쎄요, 교통사고로 동시에 죽었는데 누가 조금이라도 더 살았다는 걸 입증하기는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분쟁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동일한 위난으로 사망할 때는 동시에 사망한 것으로 봐서 이런 분쟁의 소지를 이제 없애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항이 이제 동친이 같이 있을 때, 그리고 상속인이 수인일 때는 공동상속인이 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태아입니다. 그럼 어, 괜히 지웠네요. 다시 한번 또 그려볼까요? 지금 이 사례에서요. 음, 첫 번째 상속인은 직계 비속이잖아요. 그리고 배우자는 같이 받을 거고요. 여기가 일 순위가 됩니다. 만약에 자식이 없다면요. 예, 부모와 배우자가 이 순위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예를 들어서 임신 중에 사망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어, 뱃속에 있는 태아를 자식으로 보지 않는다면 당연히 일 순위가 없으니까 이 순위가 받겠죠. 근데 뱃속의 태아도 사람으로 봐준다면 부모는 못 받고 어, 이 와이프가 전부를 받게 되겠죠. 어, 당연히 미성년자고 만약에 태어나, 살아서 태어난다면 이제 친권자가 될 테니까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도 입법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태아는 상속순위에 대해서는 이미 출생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임신 중이라면 네, 태어난 걸로 봐서 이렇게 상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요. 만약에 B가 지금 남편이 사망했죠. 그래서 뱃속에 아이가 있어요. 근데 아, 앞으로 살아갈 날이 너무나 막막해요. 남편도 없고. 그래서 만약에 이 아이를 낙태를 하거나 이렇게 아이를 속된 말로 지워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가끔 뉴스에서 보면 음, 패륜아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 재산이 많은데 아버지 재산을 상속받기 위해서 부모를 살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패륜아들이 상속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못 받겠죠. 그래서 민법은 자기 선순위 아니면 자기 동순위를 살해하거나 어, 살해하려 한 자는 상속을 못 받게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요, 이 태아는 나중에 살아서 태어나면 엄마랑 같이 상속을 받을 동순위자잖아요. 그래서 어, 물론 상속을 더 받기 위해서 낙태를 한 건 아니겠죠. 이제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어, 걱정이 되고 살란 날이 막막해서 태아를 살해했다 하더, 어, 낙태를 했다 하더라도 이건 곧 동순위를 살해한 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배우자 또한 상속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 케이스 하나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대습상속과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